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공부할 내용은 제일 편 제일 장 제일 절 서설입니다. 여기에서는, 여기에서는 민법의 의미와 민법의 법원을 공부하겠습니다. 아, 민법 전체의 서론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아, 민법의 의미를 먼저 보겠습니다. 민법은 법 중에 하나죠. 아, 이 민법에 대해서 말하기 전에 우선 법이 무엇인가 이 문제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법은 사회규범 중 하나입니다. 이 사회규범에는 도덕, 종교규범, 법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들 사회규범 중에서 법은 강제력을 가진다는 점에서 다른 사회규범과 구별됩니다. 자, 그렇다면 강제력이란 무엇일까요? 강제력이란 위반하게 되면은 일정한 제재를 가할 수 있는 힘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제재를 가하는 주체는 누구입니까? 네, 국가입니다. 그렇다면 강제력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국가는 강제력을 통해서 의무이행을 보장하고 권리를 보호하게 됩니다. 이 권리 의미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공부하겠습니다. 자, 이제 민법의 의미를 보겠습니다. 민법이란 개인 간의 사적 권리관계, 즉 사법관계를 규율하는 법입니다. 이 사법관계란 가령 물건을 사고 파는 매매계약관계, 부모와 자녀 간의 친자관계와 같은 이런 법률관계를 말합니다. 이 사법관계는 공법관계에, 공법관계에 대응하는 개념입니다. 이 공법관계라고 하는 것은 가령 국가기관과 국민 또는 국가기관, 기관 상호 간의 관계이며 공법관계를 규율하는 법을 공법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공법인데 그와 달리 사법관계를 규율하는 민법은 사적인 권리관계, 즉 개인과 개인의 법률관계를 규율하는 법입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 질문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법이 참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인류 역사에서 가장 먼저 생긴 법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헌법? 형법? 네, 답은 민법입니다. 왜냐하면 헌법, 형법과 같은 이런 법은 국가 내지 국가 권력을 전제로 하는 것인데, 인류의 긴 역사에서 볼 때 국가가 탄생한 것은 그리 오래된 일이 아니죠. 이에 반해 민법은 국가를 전제로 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아기가 태어났는데 아버지는 누구인가? 이 문제, 이 문제 민법의 문제입니다. 또 한 마을 사람들이 사냥을 하는데 오늘은 누가 사냥을 실행하고 내일은 누가 사냥할 것인가? 또는 사냥의 결과물을 어떻게 분배할 것인가? 이런 것들도 모두 민법이죠. 인류가 사회관계를 이루는 순간부터 민법의 필요성을 느꼈을 것입니다. 앞에서 민법이 사법관계를 규율하는 법이다 라고 했는데, 그렇다면 이 사법관계를 규율하는 법, 즉 사법에는 민법만 있을까요? 아닙니다. 이 사법으로는 민법 외에도 뭐 상법, 주택임대차보호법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 민법 외에도 여러 가지 사법들이 있죠. 상법, 주택임대차보호법 같은 이런 여러 가지의 어, 사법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민법과 지금 말씀드린 이러한 사법과의 관계는 어떠한 것일까요? 이 여기에서 사용되는 개념이 일반법과 특별법의 구별입니다. 결론부터 말한다면 민법은 일반 사법이고 그 밖의 사법은 특별사법입니다. 어, 특별사법이란 그 적용 범위가 특정한 사람 또는 특정 사안에 한정되는 사법입니다. 가령 상법은 기업의 경영과 상거래를 위해서 마련된 특별사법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와 달리 민법은 일반사법이란 얘기입니다. 이 일반사법과 특별사법의 관계를 그림, 그림으로 어, 나타내 본다고 하면은 지금 말씀드린 이러한 사법들, 개별적인 사법들이 있죠. 특별사법들 이런 게 있는데 민법은 어떤 모습으로 자리를 잡을까요? 민법은 이 중에 하나가 아닙니다. 민법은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에, 다시 말해서 민법은 이러한 특별사법과 같은 차원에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것이 민법이면서 또한 에, 사법의 전체 집합을 나타내는 그림이 되겠습니다. 어, 어떤 사안이 특별법이 목표로 하고 있는 대상에 해당된다면 그 경우에는 관련 특별법이 적용됩니다. 이와 관련해서 예를 하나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어, 상인 A와 상인 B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상인들 사이에 분쟁이 있다고 가정해 보죠. 이 분쟁에 관한 규범, 규범 상황으로 다음 두 가지를 어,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은 이 분쟁에 적용될 수 있는 어, 규정이 상법에 있는 경우이고, 또 하나는 상법에 해당 규정이 없는 경우예요. 자, 먼저 상법에 해당 규정이 있는 경우라고 하면은 상법의 그 바로 그 규정이 이, 분, 이 분쟁에 적용됩니다. 그 사안에 적용될 수 있는 민법 규정이 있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즉, 이 경우에는 특별법이 우선적으로 적용됩니다. 논리적으로 생각해도 이 특별법인 상법이, 상법이 적용되는 것이 맞겠죠. 왜냐하면 상법에 해당 규정은 그 경우에 적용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니까요. 자, 이런 상황을 가리켜 특별법 우선의 원칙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다음으로 이 분쟁에 관련되는 적용될 수 있는 해당 규정이 상법에 없는 경우, 이런 경우 어떨까요? 네, 이런 경우에 민법이, 이런 경우에는 민법이 적용될 수밖에 없겠죠. 이와 같이 민법은 특별법이 특별히 정하지 않은 사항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적용되는 법입니다. 에, 그래서 이 전체 집합이 하나의 민법이기도 하고, 그리고 특별법이 적용되지 않는 이런 빈칸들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빈칸들, 이 빈칸들, 예, 여기에도 다 민법이 적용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여러 특별법에 대응해서 민법을 일반사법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아, 민법의 의미와 관련해서 또 한 가지 공부할 것은 실질적 의미의 민법과 형식적 의미의 민법입니다. 실질적 의미의 민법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 전에 설명한 것, 즉 사법관계를 규율하는 법, 이것을 총칭하는 개념, 개념입니다. 그리고 형식적 의미의 민법이라고 하는 것은 흔히 말하는 민법전을 가리킵니다. 우리 민법전은 천구백오십팔 년 법률 제사백칠십일 호로 제정된 법률입니다.
민법전의 역사와 성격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일제강점기에는 일본 민법이 적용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시대를 의용민법 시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후에 그 방대한 민법전을 곧바로 제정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대한민국 민법전은 천구백오십팔 년이 되어서야 제정되었고 천구백육십 년부터 시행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해방 후에도 약 십오 년간 일본 민법이 이 땅에서 적용되었죠. 아, 대한민국 민법의 계통은 어떨까요? 네, 우리 민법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 것은 일본 민법입니다. 그런데 더 정확하게 말한다고 하면은 일본 법률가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만주민법, 이 만주민법의 영향이 가장 큽니다. 그렇다면 일본, 이 일본 내지 만주민법은 어떤 계통일까요? 일본 내지 만주민법은 주로 독일민법, 그 다음에 프랑스 민법, 미약하긴, 미약하긴 하지만 영미법과 같은 이런 외국법을 참고해서 어, 제정되었습니다. 우리 민법의 계통을 대강은 알 수 있겠죠. 이 실질적 의미의 민법과 형식적 의미의 민법의 관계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자, 이런 질문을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이 실질적 의미의 민법은 이 형식적 의미의 민법, 즉 민법전에만 존재하는가요? 아닙니다. 이 실질적 의미의 민법은 민법전 외에 여러 특별사법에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실질적 의미의 민법은 심지어는 공법관계를 주로 규율하는 법률에도 섞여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질문입니다. 이 형식적 의미의 민법, 즉 민법전에는 실질적 의미의 민법만 있겠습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이 민법전 안에는 개인 간의 사법관계가 아닌 규범들도 섞여 있습니다. 아, 예를 든다면 우리 구십칠 조 같은 것이 그 예에 해당하는데요. 이 구십칠 조는 벌칙인데 이것은 공법의, 공법의 영역에 해당하죠. 아, 다음으로 민법의 법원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민법의 법원이라고 하는 것은 민법이 어떻게 존재하고 있느냐, 즉 민법의 존재 형식 또는 민법은 어디에 있는가, 즉 인식 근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 이 민법의 법원에 대해서 민법 제일 조가 규율을 하고 있습니다. 민법 제일 조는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민사에 관해서 법률의 규정이 없으면 관습법에 의하고 관습법이 없으면 조례에 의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제일 조가 정하는 법률, 관습, 조리의 의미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우선 법률을 보겠습니다. 제일 조는 법률을 제일 차적인 법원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엄밀한 의미에서 법률이라고 하게 되면은 국회에서 제정되는 성문규범을 가리킵니다. 이것을 형식적 의미의 법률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민법 제일 조가 얘기하는 법률은 엄밀한 의미의 이 법률이 아니라 널리 모든 성문규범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아, 다음으로 관습법입니다. 아, 관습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 사회생활 관계에서 어떠한 사실 상태가 반복되고 정착되어서 사회 구성원들이 이것을 규범으로 인식하기에 이른 사회규범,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 관습법은 글로 쓰여진 성문법이 아닌 불문법이죠. 아, 관습법의 성립 요건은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는데요. 일정한 관행이 존재해야 되고 사람들, 사람들이 아, 이건 규범이니까, 규범이니까 지켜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인식, 즉 법적 확신, 이게 두 번째 요건이고요. 세 번째는 그 관행이 헌법 질서에 반하지 않을 것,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조리입니다. 조리란 사물의 본질적 법칙 또는 이성에 기초한 법의 일반 원칙, 이런 정도로 얘기할 수 있겠는데요. 아주 쉽게 얘기한다면 상식이라고 해도 크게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조리도 관습법과 함께 불문법입니다. 아, 조리를 이렇게 포함, 이 법원에 포함시킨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헌법상의 기본권의 관점에서 이해를 해야 합니다. 어, 헌법 제이십칠 조 일 항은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모든 국민은 헌법과 법률이 정한 법관에 의해서 법률에 의한 재판을 받을 권리가 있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는데 이 사건 보호 청구권을 헌법 제이십칠 조 일 항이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국민의 사건 보호 청구권에 대응해서 국가로서는 적법하게 제기된 소에 대해서 해당 사안이, 해당 사안에 적용될 법규가 없다는 이유로 재판을 거부할 수 없습니다. 이것을 사법거절 금지의 원칙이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이 권리구제를 받기 위해서 재판을 제기했습니다. 그런데 법원에서 아, 당신이 얘기한 그 내용은 법에 없기 때문에 재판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말해서는, 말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기본권을 침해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법률도 없고 관습도 없다면 조리에 의해서라도 반드시 재판을 하라 라고 하는 것이죠. 한편 이 조리가 법원인가, 조리도 법원이냐, 이 문제에 대해서 학설상 논쟁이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지금 말씀드린 국민의 재판, 재판받을 권리 또는 사법 거절 금지의 원칙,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조리는 법원이다 라고 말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민법 제일 조가 법원이라고 하는 제목 아래에 조리를 규정하고 있기도, 함, 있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판례입니다. 민법 제일 조가 규정하고 있지는 않지만 판례도 법원으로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판례란 법원의 재판을 통해 형성된 규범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는데요. 이 판례의 위상은 코먼로와 대륙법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코먼로, 영미법이라고도 하지요. 이 코먼로는 구체적인 판례를 통해서 일반적인 법규범을 발견, 형성해 나가는 체계입니다. 아, 이 영국법과 미국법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래서 코먼로에서는 판례가 줏된 법원, 법원이고 우리와 같은 민법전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와 달리 우리와, 우리와 같은 대륙법 국가, 쉽게 얘기해서 민법전을 가지고 있는 국가라고 해도 상관이 없겠는데요. 이 대륙법 국가에서는 줏된 법원이 민법과 같은 성문법, 성문법이지요. 즉 먼저 법규범을 정하고 그것을 축으로 법체계를 형성해 나갑니다. 그래서 대륙법에서는 판례가 줏된 법원이 아닙니다. 이 코먼로 체계에서는 선례 구속성의 원칙이 적용됩니다. 즉 상급심의 판결에 포함된 일정한 법 이론이 해당 사건에 한정, 한정되지 않고 그와 유사한 다른 사안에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이와 달리 대륙법에서 상급법원의 판단은 해당 사건에 한해서 하급심을 기속할 뿐이지 비록 유사한 사안이라도, 유사한 사안이라도 다른 사안의 경우에까지 기속력을 가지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데 이 대륙법 국가에 있어서도 상급심의 판례는 실질적으로 그리고 사실상 그와 유사한 다른 사안에 대해서 영향을 미칩니다. 쉽게 말해 판사가 재판을 할 때 유사한 사안에 대해서 과거의 법원, 특히 대법원에서 어떤 입장을 보였는가 라고 하는 것을 참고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실상으로는 판례가 법원으로서 작용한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요컨대 코먼로 체계이든 대륙법 체계이든 판례는 법원으로서 매우 중요한 기능을 사실상 수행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학설입니다. 학설은 학자들의 학문적 견해죠. 어, 학설도 민법 제일 조가 규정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법원에서 어떤 판단을 할 때 유력한 학자들의 견해가 있다면 그걸 참고해서 판단할 수도 있겠죠. 이와 같이 학설은 간접적으로 민법의 법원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아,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